2022년 3월 24일 날 친 교육청 모의고사 4번에서 9번 경제지문 봅시다. 경제지문 같은데 봅시다. 식품처럼 개인 차원에서 소비하는 사용재와 달리 공원처럼 여러 사람의 공동 소비를 위해 생산된 재화나 서비스를 공공재라 한다. 공공재. 공공재에 대한 정의는 다양하지만 공급 주체에 따라 규정되는 것은 아니며 재화나 서비스 자체의 성격에서 규정된다. 정부의 공공재 정책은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데 이 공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실체설과 과정설이 있다. 공익이 무엇인가? 실체설, 과정설. 그죠? 실체설은 사회에서 합의된 절대적 가치, 예를 들어 인권 등을 공익이라고 보는 입장이다. 과정설은 공익의 특정 실체의 연결을 부정하고 공익을 발전해 나가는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적절한 절차를 중시한다. 어떤 뭐가 딱 목표를 포인트를 잡는 게 아니라 과정에, 그죠? 과정설은 과정에다가 과정설은 이제 과정에 이제 그 어떤 뭐 포인트를 둔다. 그죠? 실체설은 어떤 목적을 보는 거다. 그죠? 인권 이런 거 목적을 둔다. 다음 단. 어떤 공익이 다른 공익과 서로 공존하기 어렵거나 적절한 절차를 거치더라도 대립되는 의견이 서로 대등할 경우, 공존하기 어렵거나 적절한 절차를 거치더라도 대립된 의견이 서로 이제 대등할 경우, 결국에 이제 갈등이 생겼네, 그죠? 경우 정책 딜레마에 빠지기 쉽다. 정책 딜레마는 비교 불가능한 가치나 대안에 대해 어느 하나의 대안을 선택하면 선택되지 않은 대안이 주는 기회의 손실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대립되는데 하나밖에 못 고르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런 상황에서 기회 손실이 생긴다. 대안이 주는 기회 손실. 그 하나는 이게 하나를 못 고르니까 하나는 버려야 되겠지, 그죠? 두 개가 대립되는 거니까. 기회 손실이 크기 때문에 선택이 곤란한 상황을 말한다. 요게 이제 그 정책 딜레마다. 정책 딜레마. 정책 딜레마에 대한 얘기다. 이런 상황이 지속될 경우 정책 집행의 지연이나 논란이 심화되어 사회 전체 비용이 증가한다. 그렇겠지. 그죠? 따라서 정부는 정책 딜레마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탐색해왔다. 이 가만 놔두면 데모하고 막 그렇게 되니까 좀 뭔가 딜레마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탐색해왔다. 합리 모형.
그 모형이 이제 합리 모형의 모양이죠. 합리 모형은 정책 목표와 수단 사이에 존재하는 인과관계의 적절성 등을 확보하여 딜레마 상황에서 최적의 대안을 선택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합리 모형은 정책 목표와 수단 사이에 존재하는 정책 목표와 수단 사이에 존재하는 인과관계의 적절성 등을 확보. 인과관계의 적절성 등, 인과관계의 적절성, 인과관계가 적절한가, 그죠? 목표와 이제 수단, 이거 과정을 보는 거네, 그죠? 그걸 확보하여 딜레마 상황에서 최적의 대안을 선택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그러니까 목표 원하는 게 있고, 그럼 수단, 그죠? 그 중간에 목표로 가는 수단, 그 사이 이제 인과관계가 적절한가, 그걸 확보해서 딜레마 상황, 아까 딜레마 상황을 이제 벗어나는 최적의 대안이다. 그게 이제 합리 모형이다. 봅시다. 충분한 시간, 예산, 정보 등의 의사결정자들에게 주어지면, 모든 정보들 다 공개되면 모든 가능한 대안을 검토할 수 있으므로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아, 이게 이제 그 합리 모형에 대한 얘기고, 만족 모형에 대한 얘기가 또 따로 나오네요. 봅시다. 합리 모형이 이런 거고, 또 다른 모형이 있나? 이 두 가지네. 그죠? 만족 모형. 만족 모형은 합리 모형이 전제하는 상황이 오지 않기 때문에, 합리 모형이 전제하는 상황? 전제하는 상황이 뭡니까? 모든 그 정보를 다 준다. 그죠? 충분한 시간, 예산, 정보 등의 의사결정자들에게 전부 다 주어진다. 그런 상황이 안 온다는 얘기구나. 최적 수준의 결정보다는 만족할 만한 수준의 결정을 강조한다. 그러니까 최적은 안 되더라도 이제 만족할 정도, 그 이제 만족 모형이다. 선택 상황에 놓인 의사결정자들의 신속한 결정은 그 결정의 도덕적 속성이나 논리적 속성과는 무관하게 정책 결정의 불확실성을 제거하여 사회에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본다. 선택 상황에 놓인 의사결정자들의 신속한 결정은 그 결정의 도덕적 속성이나 논리적 속성과는 무관하게 정책 결정의 불확실성을 제거, 신속하게 한다는 얘기지. 신속하게, 그죠? 불확실성을 제거한다. 뭐 도덕적이나 논리 이런 거는 좀 안 따지고, 그 정책 결정의 불확실성을 제거, 그러니까 뭐 할지 이거 할지 저거 할지 막 뭐로 불확실하니까 그게 이제 사회가 혼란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걸 제거해서 사회에 긍정적으로 작용한다. 빠르게 결정함으로써 이거 뭐 이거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막 데모하고 이런 걸 좀 줄인다는 얘기지, 그죠? 신속한 결정.
만족 모형은 이제 그 신속한 결정을 내려서 좀 만족시키는 정도, 완벽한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완벽하진 않더라도 좀 신속하게 결정함으로써 사회의 어떤 혼란을 좀 줄인다. 오케이. 이런 어떤 결정을 하든지 능률적 방향으로, 능률적인 방향으로 자원을 배분할 수 있는 시장의 역할을 기대하는 것이다. 조금 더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그죠? 시장의 어떤 그 자원을 배분한다. 정책 딜레마의 지속은 사회 전체의 비용을 급격히 증가시킨다. 그렇겠지. 데모하고 이러니까. 충분한 예산과 정보가 갖춰질수록 검토해야 할 시간은 무한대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지. 이제 뭐 합리 모형을 하겠다 해가지고 모든 정책을 다 정보를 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죠? 이제 혼란이 발생한다 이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신속한 결정이 필요하다. 대폭 증가한다. 이런 점에서 만족 모형은 주어진 시간과 예산이 부족하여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지는 결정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만족해라, 이 정도로 만족해라, 그게 아니라 딜레마 상황의 어떤 지속, 막 혼란해가지고 뭘 결정할지 모르고 막 혼란한 상황, 그런 어떤 딜레마 상황의 지속에 빠지지 않으려는 의사결정자들의 전략으로 채택할 수 있다. 채택될 수 있다. 그렇겠네요. 지방정부는 자주적 재원인 지방세원 이외에도 중앙정부로부터 재정지원을 받아서 해당 지역의 공익 실현을 위한 공공재를 제공한다. 지방정부로부터 돈을 받는다는 얘기지. 자기 지방에서 재정이 뭐 이제 모든 지방정부들은 재정이 부족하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중앙정부로부터 재정을 지원받는다. 해당 지역에 이제 공익 실현을 위한 공공재를 제공한다. 그렇겠지. 재정 지원에는 여러 형태가 존재하는데 지급 방식에 따라 정액 지원금과 정률 지원금으로 나눌 수 있다. 재정 지원은 여러 형태가 존재하는데 지급 방식에 따라 이제 재정 지원금과 정률 지원금으로 나눌 수 있다. 어떤 재정 지원의 형태, 지급 방식에 따라 정액 지원금, 정률 지원금으로 나눌 수 있다. 정액 지원금은 정액 지원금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다. 그럼 나중에는 정률 지원금에 대한 얘기, 아, 이건 한편 정률 지원금. 정액 지원금과 정률 지원금을 설명하면 이제 이게 끝이 나겠네요. 봅시다. 정액 지원금이 뭐냐? 지역 주민들의 공공재 지출과 상관없이 일정한 금액을 지원한다.
정액 얼마 정도, 뭐 1억이면 1억, 뭐 2억이면 2억 이렇게 준다. 정률 지원금은 공공재의 단위당 비용에 대한 일정 비율의 형태, 그러니까 몇 퍼센트를 주겠다 이런 거지, 그죠? 어떤 사업을 하게 되면 뭐 1억이 들든 10억이 들든 몇 퍼센트를 지원해 주겠다. 정률 지원금. 이 두 지원금은 공공재에 대한 지역 주민의 소비에 서로 다른 영향을 끼친다. 그림은 어떤 지역의 주민이 소비할 수 있는 공공재의 양과 사용재의 양, 공공재와 사용재의 양, 그걸 나타낸 것이다. X축이 이제 Q, 그죠? 공공재의 양, 그 다음에 Y축이 P, 사용재의 양 봅시다. 이 지역의 주민이 보유한 경제적 자원, 예컨대 그 소득을 통해 선택할 수 있는 공공재와 사용재의 조합을 의미하는 예산선, 예산선은 AB에 나타나죠. AB로 나타나는 선분 AB다. 예산선이 AB다. 예산선이군요. 그리고 이 지역의 주민의 공공재와 사용재에 대한 선호는 I. 공공재와 사용재에 대한 선호. 예산선은 AB, 선호는 I. I만큼 선호한다. 재정 지원에 따라 변화된 선호는 I 다시. 재정 지원을 하게 되면 I 다시로 이제 바뀐다 봅시다. 그래프 봅시다. 이거 AB가 이제 그 지금 이제 그 예산선이고, 그죠? 예산, 그 지방 정부에서 쓸 수 있는 예산선이고, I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일단 지원받지 않은 상태의 어떤 선호, 그 다음에 요 지원받은 후의 선호, 그죠? 지원받아서 변화된 선호가 나타난다. 지방 정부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를 충실히 사용한다는, 지방 정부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를 충실히 반영한다는 것을 전제할 때, 지방정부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를 충실히 반영한다는 것을 전제한다. 지방정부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를 충실히 반영한다? 지방정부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를 충실히 반영한다? 충실히 반영한다. 지방정부가 지역 주민의 반응을 충실히 반영, 그걸 전제를 하고, 그죠? 일단 지방정부는 주민이 원하는 바를 전부 다 충분히 반영한다라고 이제 그걸 전제를 하고, 이 지역에서 선택할 하게 될 공공재와 사용재의 조합은, 공공재와 사용재의 조합, 공공재와 사용재의 조합은 균형점 2로 나타난다. 사용재의 조합은 균형점 2로 나타난다. 공공재와 사용재의 조합은 균형점 2.
이가 이제 균형점이다. 아, 이가 점이 찍혔네요. 그죠? 만나는 점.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선호하는 거고 예산선이니까 예산이 그 허락하는 만큼 이제 그 마주치는 지역, 그러니까 선호하는 지역과 예산이 지원 가능한 그 점, 이 두 개가 마주치는 게 이제 그 균형점이겠네. 그죠? 조합이다. 사용제와 공공재와 공공재와 사용제, 사용제, 공공재. 계속 봅시다. 이런 조건에서 일정 크기의 정액 지원금은 결국 지역 주민의 소득의 크기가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정한 크기의 정액 지원금은 결국 지역 주민의 소득의 크기가 증가하는 것을 의미한다. 정액 지원금. 그러니까 정액 지원금이라는 게 그냥 뭐 1억이든 2억이든 그냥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증가했다고 같이 볼 수 있겠네. 그죠? 소득이 증가했으면 그만큼 세금도 거둘 거니까. 그죠? 소득의 크기가 증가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지. 소득의 크기. 정액지원금은 공공재 소비든 사용제 소비든 어디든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다. 사용제에다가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공공재에다 쓸 수 있다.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래서 이 정액지원금을 받은 후 예산선은 원래 예산선의 바깥쪽으로 평행 이동해 만들어진 선분 JK가 된다. 선분 JK. 그러니까 정액지원금을 받은 후에 예산선이 쭉 올라가 버리네. 그죠? 그러니까 지금 공공재가 제로가 되고 공공재가 제로일 때 사용제는 A에서 J로 가고, 예, 사용제가 제로일 때 공공재는 B에서 G로 간다. B에서 K로 간다. 그죠? B에서 K로 간다. 그렇게 이동한다. 정액지원금이니까. 그죠? 요거는 정액지원금에 대한 얘기다. 정액지원금. 그림은 정액지원금을 받은 후에 균형점 EB로 받은 후에 균형점이 EB로 나타나 있다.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이제 그 또 그 뭐냐 그 선호도 같이 올라가네요. 그죠? 선호도 같이 올라간다. 이론적으로 정액지원금은 지역 주민의 소득 증가와 동일한 효과를 내기 때문에 그 돈이 그만큼 들어온 거니까 소득 벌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죠? 어떤 사람이 돈을 번 거랑 뭐 정부에서 지원해 준 거랑 주머니에 돈이 있는 건 똑같은 거니까. 어쨌든 정액지원금은 지역 주민의 소득 증가와 동일한 효과를 내기 때문이다. 각 지역의 기본적인 재정 기반을 보완하는 것과 각 지역의 기본적 재정 기반을 보완하는 것과 동시에 지역 간 재정 격차를 조정할 수 있다. 그렇지. 이쪽 지역이 조금 좀 재정이 좀 안 좋다 그러면 정부에서 지원해주면 재정 격차를 조금 줄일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정률지원금 봅시다. 정률지원금. 정률지원금, 그냥 퍼센트로 주는 거죠. 공공재 공급 보조율에 따라 예산선의 기울기가 변하게 된다. 공공재 공급 보조율, 공공재 공급 보조율에 따라 예산선의 기울기를 변하게 한다. 공공재 공급 보조율, 공공재 공급 보조율, 공공재 공급 보조율에 따라 예산선의 기울기를 변하게 한다. 공공재 공급 보조율, 그 율, 그죠? 퍼센트에 따라서 예산선의 기울기를 변하게 한다. 봅시다. 그림에서 원래 예산선은 선분 AB였는데 정률지원금으로 인해서 예산선은 선분 AG로 변한다. A는 그대로고 이제 G가 이제 B에서 G로 이제 쭉 늘어나네요. 그죠? AG로 변한다. 선분 AG로. 정률지원금이다. 자, 이렇게 정률지원금이 지급이 되면 그 지역이 선택하게 되는 균형점은 EB, EM. 그러니까 선호도가 I-였으니까, 그죠? 지원받은 후에 I-로 선호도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그 만나는 점 EB, EM, EM, 균형점은 EM이 된다. 이 경우 그 지역이 선택하는 공공재의 양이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다. 공공재는 뭐 그냥 E에서 그냥 E에서 EM으로 증가했다. 그죠? 그러니까 Z에서 ZM으로 공공재 증가했다. 그죠? 이 경우 그 지역이 선택하는 공공재의 양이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다. 그렇지. 결국 가격 보조의 의미를 갖는 정률지원금은, 가격 보조의 의미를 나타내는 정률지원금은 지방정부가 더 많은 공공재를 생산하도록 유도하는 데 정액지원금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더 많이 이 공공재가 지원이 됐고, 그죠? 근데 이제 사용재는 늘어나진 않았네. 그러니까 Y축은 많이 늘어나진 않았고, X축이 많이 늘어났죠. X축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방정부가 공공재를 많이 생산하도록 유도하는 어떤 뭐 정책이다. 퍼센트를 주겠다. 뭐 네가 만드는 거에 한 50%를 주겠다라고 하면 뭐 1억짜리를 하게 되면 5천만 원 받겠지. 지원을 받겠지. 근데 2억짜리를 하게 되면 1억을 지원받으니까 조금 더 많이, 조금 공공재를 많이 생산하려고 유도한다. 맞네요.
앞서 언급했듯이 이론적으로는 정리하는 겁니다. 정액지원금이 지역 주민의 소득 증가와 동일한 효과를 갖는다. 그렇지. 정액지원금은 소득과 동일한, 이거 왜냐면 정액지원 돈을 준 거니까, 그죠? 주머니에 돈이 들어있는 거니까 돈을 번 거랑 똑같죠. 동일한 효과를 갖는다. 그런데 실증 연구에 따르면 정액지원금이 교부되었을 때가 직접적으로 소득이 증가했을 때보다 공공재의 추가적 정액지원금이 교부되었을 때가 직접적으로 소득이 증가했을 때보다 공공재의 추가적 생산을 더 촉진시키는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돈 버는, 직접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것보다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그러면 정부 꽁돈이니까 그냥 이렇게 공공재 만들까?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높다. 그죠? 이러한 현상을 이제 끈끈이 효과라 한다. 끈끈이 효과. 따라서 어떤 정책이 공익 실현 목적에 더 적절한가 것인가에 대한 의사결정들은 숙고할 수밖에 없다. 결국 뭡니까? 이거 뭐 정책 지원금이든 아니면 정률 지원금이든 간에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공익을 조금 더 실현할 수 있는 게 뭘까? 그죠? 의사결정자들은 이제 계속 숙고한다. 고민한다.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일까? 그렇네요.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영상 넘어갑시다.